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부터 구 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이 향유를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그 토스트나 샌드위치, 뭐 햄버거를 드셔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양쪽에 빵이 있고 안에 패티가 있든지 뭐 야채가 있든지 소스가 발라져 있는 그 샌드위치나 뭐 토스트, 뭐 햄버거. 아, 이것은 뭐 양쪽에 있는 빵보다는 그 안에 있는 내용물 때문에 값이 매겨집니다. 좀 좋은 것이 들어가 있으면 비싼 값에 팔리고요. 또 그렇지 않으면 싼 값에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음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양쪽에 있는 빵이 아니라 안에 있는 내용물입니다. 성경에 보면 그렇게 너무도 중요한 내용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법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기법이 바로 이 샌드위치 기법입니다. 양쪽 장에 어떤 말들을 서술해 놓고 그 중간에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두어서 이것이 뭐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구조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바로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십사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은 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많은 은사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십사 장에는 뭐가 있냐면 그 은사들 가운데 대표적인 예언과 방언 때문에 싸우고 있는 고린도 교회 문제를 지적해 놓고 있습니다. 십삼 장이 어떤 내용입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사랑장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 은사의 문제도, 많은 은사들의 사용도, 그리고 이 예언과 방언으로 대비되는 이 은사를, 은사를 가지고 싸우는 일들도 결국 무엇으로? 사랑으로 풀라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은사를 행하고 사랑으로 교회의 문제를 풀라고 가운데 사랑장을 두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보았던 한 고드란트를 헌금으로 드렸던 이 싱글맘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앞에 이 서기관들을 향한 화를 선포하고 그 뒤에 뭐가 있습니까? 성전의 웅장함을 자랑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무엇이 중요합니까? 이 서기관들, 말씀을 맡은 서기관들, 이 사람들의 악, 그리고 성전의 웅장함보다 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한 고드란트를 주님 앞에 예물로 드렸던 이 여인의 헌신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 여인처럼 자신의 전부를 드려서 주님 앞에 헌신하라고 우리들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읽었던 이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이 말씀을 보면 앞의 내용과 또 뒤의 내용, 그 중간에 이 헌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앞의 내용과 뒤에 일 절, 이 절, 십 절, 십일 절 이 내용을 둠으로써 이 여인의 헌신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 여인의 헌신이 얼마나 우리가 해야 될 일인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앞의 사건과 뒤의 사건을 연결해 보면 이 여인의 헌신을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앞에 어떤 사건이 있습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틀이 지나면 유교절과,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아멘. 어떤 일이 있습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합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 당시에 종교의 지도자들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을 맡았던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던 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입니다. 그들이 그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예수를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말합니까? 유월절로 인하여 너무나 많은 무리들이 모였기 때문에 야, 우리 이때는 하지 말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뒤에 보면 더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이 모의에 반응하는 제자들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열둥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어떻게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이 모의에 반응하여 제자가 반응합니다. 삼 년 동안 예수와 함께 동고동락을 했던 제자 중 한 사람인 가룟 유다가 반응합니다. 무엇 때문에 반응합니까? 돈 때문에 반응합니다. 예수를 넘겨주려고 반응합니다. 돈을 받고 예수를 팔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여인, 다른 복음서에는 이 여인의 이름을 마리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한 여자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한 여자라고 이야기했냐면 만약에 이름을 밝히면 이 이름이 너무 더 튀기 때문에 이 사건에 집중시키기 위해서 마가는 오히려 일부러 한 여자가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이 두 가지 사건 가운데 마리아의 이야기를 끼워 넣음으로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 의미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이 사건이 일어났던 장소를 먼저 살펴보아야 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집은 삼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베다니라는 곳에는 나환자들이 모여있는 집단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 나병 환자 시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시몬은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를 만나서 고침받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던 사람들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식사 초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유대인들의 식사 초대는 단순히 먹읍시다, 우리 함께 먹, 밥 먹읍시다 이 정도가 아니라 친밀성을 나타냅니다. 너무나 친하지 않은 사람들은 식사 초대를 않습니다. 이 예수님을 초대, 초대했다는 것은 정말 예수님과 친밀한 그런 관계였다는 사실입니다. 나병 환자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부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그 부정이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아니면 자신의 집의 죄로 말미암아 찾아왔다고 생각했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므로 나병 환자 시몬은 죄인 취급을 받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 부정함의 상징, 죄인됨의 상징이었던 나병 환자와 함께 식사하심으로써 나는 누구다? 죄인과 함께하는 사람이다. 나는 죄인들의 친구다. 나는 죄인들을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 집에 누가 나타납니까? 한 여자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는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져오고 그것을 예수를 위해 깨뜨립니다. 이 나드는 유대 지역에서 나지 않는 그런 향유였습니다. 전량을 외국에서 들여와야만 했던 그런 향유입니다. 그래서 비쌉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사람들, 특별히 여인들은 이것을 너무도 소중하게 다루었습니다. 어떤 일에 이 향유를 사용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머리를 아주 소중하게 여겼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손전하는 일에 이 향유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장례용품에 사용했습니다. 시신을 닦는데. 마지막으로 이 향유를 결혼식 예물로 사용했습니다. 아마도 이 여인은 무엇 때문에? 결혼식 때문에 이 향유를 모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향유를 이 여인은 예수께 부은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 향유를 계산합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이 제자들은 이 향유 값을 계산하죠. 삼백 데나리온. 그 당시 하루 품삯이 한 데나리온입니다. 오늘날 남자들이 막노동하면 약 십오만 원 정도를 받습니다. 그 중에 얼마를 떼고 그 사람들이 가져가는 게 약 십몇만 원 되겠네요. 음. 이 아이들이 알바를 할 때 이 시급이 보통 구천육백 원 정도 합니다. 그것을 팔을 곱해 보십시오. 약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사이 정도. 이것이 삼백 데나리온입니다. 오늘날 돈으로 환산하면 약 오천만 원 정도 됩니다. 이 여인이 이 향유를 마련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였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예수께 이 향유를 쏟아붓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책망하죠. 이 향유를 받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면 얼마나 좋겠냐. 옳은 말이죠. 그 당시 명절이 되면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정말 옳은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 여자에 대해서 이렇게 칭찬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그가 내게 좋은 일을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옳은 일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좋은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좋은 일, 좋은 편에 대한 적절한 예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마리아와 마리아가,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을 초청했을 때 했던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초청해 나와서 마리아는 막 분주합니다. 여러 가지 음식을 준비하려고 막 분주합니다. 근데 마리아는 어디에 가 있습니까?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서, 아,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서 예수의 말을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무엇이 옳은 일입니까? 마르다를 도와서 함께 음식 장만을 하는 게 옳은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다고 마리아를 칭찬합니다. 예수께서는 마리아, 마르다처럼 분주하지 않고 예수께 초점을 맞춘, 예수를 섬기는 데 온 초점을 맞춘 예수의 말씀에 기울인, 말씀에 귀를 기울인 이 마리아를 칭찬한 것입니다. 그가 좋은 일, 좋은 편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건 한번 따라해 봅시다. 적절히 아름다운 일. 예, 한 번 더 크게 시작. 적절히 아름다운 일. 예, 적절히 아름다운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이 여인은 자신의 머리를 풀어 예수의 발을 닦아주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머리를 풀어 예수의 발을 닦아준 이 행위, 이 행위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신의 전부를 드림을 상징함, 자신의 죄인됨을 상징함. 시작. 자신의 전부를 드림을 상징함, 자신의 죄인됨을 상징함. 예. 마리아가 한 이 행동은 자신의 전부를 드린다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자신의 고귀한, 가장 고귀한 이 머리를 통해서, 머리를 가지고 예수의 발을 닦음으로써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은 이 행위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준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죽으심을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대조적입니까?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했던 대제사장들, 말씀을 잘한다고 생각하고 예수님께 예배하는 일들을 담당했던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를 잡아 죽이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아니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대제사장들, 그들의 모의에 맞춰 돈을 받고 예수를 팔려는 가룟 유다. 반면에 이 여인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장래를 준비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머리를 풀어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인정합니다. 자신의 죄 문제는 결국 누구를 통해서, 당신을 통해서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자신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향유를 드림으로써 당신만이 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입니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를 위한 대신 속죄입니다. 이 여인은 당신의 죽으심을 통해서 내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신앙 고백한 것입니다. 그것도 자신의 전부라고 말할 수 있는 향유 옥합을 깨뜨립니다. 삼백 데나리온 이상 되는 옥합을 깨뜨립니다. 이 돈을 훔치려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뭇 다른 그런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자신의 속죄 제사에 그 죄를 위하여 죽으심을 앞둔 예수, 그 구원의 은혜에 자신의 옥합을 깨뜨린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을 칭찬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십사 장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일도 말하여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인의 일도 행하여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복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자가 행한 것, 예수님의 죽으심을 준비한 그 일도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 앞에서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했던, 자신의 머리를 풀어 예수의 발을 닦았던 이 여자의 행위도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복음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앞에서 우리가 행할 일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인됨을 인정하는 것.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앞에 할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입니까? 나 같은 죄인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하는 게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 앞에서 우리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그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유일한 방법은 바로 당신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 여인의 행위였고 우리가 해야 될 행동입니다. 말씀 한 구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털로 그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자신의 향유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죽으심을 준비하고 복음이 전파된 곳마다 그 일을 기념하라고 말한 것처럼 예수님의 죽으심 앞에서 나는 늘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복음 앞에서 늘 죄인으로 인정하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님의 죽으심이 없었으면 생명을 얻을 수, 얻을 수 없는 존재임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 생명을 허락하시고 죽으신 예수 앞에 이제는 내 생명을 드리겠노라고 헌신의 무릎을 꿇으십시오. 온 집안의 향유 냄새가 가득한 것처럼 내가 아름다운 일을 했다라는 예수의 음성이 내 집에 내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